이죠. 자, everyone, 모든 사람들은 loves, 좋아한다. To be patted on the back by others 되겠습니다. Others는 다른 사람들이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어, be patted on the back. 요거는 이것은 음, 격려받는 겁니다. 격려받다. 격려받는 거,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격려받는 것을 좋아한다 라는 얘기죠. It feels good. 그것은 기분이 좋다는 얘기죠. It. 어, it은 어, 앞문장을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에 의해서 격려받는 것. 그거죠. 그것은 기분 좋아요. 그런데 이런 얘기죠. 어, it's not happening. 어, 그것이 일어나지 않을 때. 요거 동그라미 치겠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격려해 주는 게 일어나지 않을 때. Don't let it get you down or adversely affect your attitude 되겠습니다. Don't let. 하게 하지 말라는 얘기죠. 그것이 너를 다운시키는 거죠. 그, 어, 기분을, 그죠? 어, 뭐죠? 상하게 하는 거죠. 또는, 어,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의 효과. 반대로? 아, 반대로, 미안하다. 반대로, 부사죠? 어, affect, 영향을 준다. 너의 태도에 영향을 주게 하면 안 됩니다. Don't let, 뭐뭐 하게 하지 마라. 뭐 이런 얘기입니다. 그것이, 자, 이시죠? 아, 어, 그것이, 어, 여기서, 어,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어, not happening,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격려받는 게 일어나지 않은 것이, 어, 너를, 어, 기분 나쁘게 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어, 그, 그, 아니, 반, 아니, 저, 너의 태도에, 어, 반대로 영향을 주게 하는, 하게 하지 말아라는 얘기죠. 그런 얘기입니다. 자, 여기서 병렬 구조 잠깐 들어갑니다. 음, 여기 get 되겠습니다. 사역동사죠. get, 여기 affect 되겠습니다. 원형이 나왔죠. 음. 그 다음에 여기 칭찬이라는 거죠. From others 되겠습니다. 칭찬이라는 것은 <clears throat> 다른 사람한테 어, 일어나는 거 되겠습니다. 잠깐만요. 어, 잠깐만요. 이거 get you down. 이건 낙심하다로 그냥 해요. 낙, 기분이 상하는 거. 유식한 말로 낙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다른 사람들로부터 오는 praise, 칭찬이라는 것은 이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절대로 어, certainty, 확실성은 아니다. 다른 사람한테 오는 칭찬은 확실성이 아니야. 그리고 어, making it a condition of your happiness is a really bad, a really bad idea 되겠습니다. 끊어주시고요. 그리고 그래서 making이 어, 주어고요. making 하는 것은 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making이 주어예요. 그것을 <clears throat> 여기서 it은 뭘 말하는 거냐면 it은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칭찬을 얘기하는 겁니다. 요걸 얘기하는 겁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칭찬. 요렇게 네, 다른 사람으로부터 받는 칭찬이라는 것이 어떤 어, 컨디션, 조건이죠. 당신 행복의 어, 조건이라고 조건으로 만드는 것은 정말로 나쁜 생각이다라는 얘기죠. 자, what you can do 되겠습니다. 이게 주어죠. 자, what은 여기서 것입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칭찬하는 거죠. 어, 너 자신을 칭찬하는 것. 그리고 pat yourself on the back. 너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자, 네가 할 수 있는 것은 너 자신을 칭찬하고 너 스스로를 격려하는 것이다. Be honest and genuine regarding your compliments 되겠습니다. 자, 명령문이죠. 그래서 honest, 정직한 거죠. 정직해라 라는 얘기죠. 그 다음 genuine, 거짓이 없는, 정직하고 거짓이 없어야 한다라는 얘기죠. Regarding your compliments, regarding 뭐뭇에 관하여. 뭐에 관하냐? <clears throat> 너의 compliment, 칭찬에 대해서는 이렇게 정직하면서 거짓이 없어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됐죠? 그 다음에 어, 만약에 당신이 어, doing a good job, 어, 뭐 어떤 일을 잘했습니다. 그러면 say so, 그렇게 말하십시오. 자, 그러면 어, 이게 잠깐만요. 자, honest하고 genuine하다 그랬죠. 이게 바로 이겁니다. say so. 이게 바로 일 번, 이 번에 해당되는 거죠. 아, 아, 일을 잘했으면 say so, 그렇게 말해. 즉 honest하고 genuine하게 하면 되는 겁니다. 됐죠? 그 다음에 만약에 당신이 working long hours, 오랫동안 일했어요. 하면, 오랫동안 일하면 주어라 너 자신에게 약간의 self-recognition 되겠습니다. 자아인식을 주어라 라는 얘기죠. 자, give 무슨 동사죠? 수여 동사죠. 그래서 이게 아이오, 이게 샥 디오가 되겠습니다. 약간의 자, if you are making a life a, be- a little better for even one person or making any type of contribution to society, then the world is a better place because of you. <gasps> 하나, 둘, 셋, 어, 세 줄, 네 줄짜리가 됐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clears throat> 하려고 한다면, making, 만들려고 한다면, life, 삶을 a little better 되겠습니다. 어, a little better for even one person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목적 보어죠. 목적 보어입니다. 이것은 good이죠. Good. Good의 비교급이죠. 만약에 당신이 만든다. 삶을 어떻게 만들죠? 약간 better. 어떻게 하죠? 더 좋게, 좋은, 더 좋게 만들죠. 아, for even one person. 심지어, even은 심지어죠. 한 사람을 for 위해서. 심지어 한 사람을 위해서라도, 심지어 한 사람을 위해서 삶을 더 좋게 만약에 만든다면, 또는 making any type of contribution to society. 자, 애죠. 어, 어떤 유형이죠. 유형의 contribution, 공헌이죠. 공헌이나 뭐 기여를 어, 한다면, then 그러면 세상은 is a better place, 더 나은 곳, 장소가 될 것입니다. Because of you, 너 때문에. 이런 얘기죠. 그 다음에 you deserve to be recognized. Deserve, deserve 뭐뭐 받을 가치가 있다. 이런 정도의 의미죠. 너는 받을 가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자, be recognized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어, 그 인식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죠? 여러분 뭐라고 해요? 인식 또는 인정, 인정 어, 되다, 인정받다. 뭐 이런 거죠. 어, 인정, 인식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인정받을 가치가 있는 겁니다. 네가. 어, 그렇죠. 음. 만약에 당신이 실제로, actually 실제로 take the time to do so 되겠습니다. Take the time 되겠습니다. Take the time이라는 것은 어, take라는 것은 어, 잡는 거죠. 시간이죠. 시간을 잡아. 그래서 시간을 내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take the time이 이제 여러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간 내다, 뭐 천천히 하다, 뭐 이런 말도 있어요. 어, 시간을 어, 내는 겁니다. To do so, 그죠? 음, to do so. 그렇게 어, 하기 위해서 또는 뭐 그렇게 할 만한 시간 이렇게 되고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네가 실제로 시간을 만약에 내면 나는 생각한다. 당신은 find this exercise. 나는 생각합니다. 당신은 어, find 알게 될 것입니다. 아우, 또 여기 있네. that을 알게 될 것입니다. 또는 발견하게 될 것이다. 이 exercise 연습이라는 거죠. 이 연습이라는 것이 어떻게 될 거다? Is well worth the effort 되겠습니다. 그죠? 어, be well worth the effort는 뭐냐면 effort가 노력이죠. 노력할 충분한 가치가 있다 는 것을 알게 될 것이죠. well이 충분한 정도의 의미로 보시면 됩니다. 됐죠? <clears throat> 자, 여기서부터 어디까지야? 음, 여기까지 이렇게. 그죠? 어, 어, 당신 스스로 인정받기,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 몇 가지가 있어요. 자, 지금 바, 방법이 있는데 어떤 게 있냐면 if you are long hours 되겠습니다. 자, 어떤 게 있냐면 A, A가 있고요. A가 있고 그 다음에 if you making 쭈쭈쭈쭈 되면 음, 요까지 B 되겠습니다. 이런 거 방법 되겠습니다. A하고 B가 있죠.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음 그렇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실제로 A와 B를 하면, 그러니까 이게, 아, 다시요. 음. 자, A와 B는, 자, A, B는 실제로 예, 어, 시간 내서 어, 연습할 뭐야? 가치가 있다. 이런 거죠. <clears throat> 그런 얘기고요. 여기에서 이제 위에 내용 잠깐 보겠습니다. 예. 쭉 가서 어, 요렇게 음, 자, 남에게 칭찬받는 게 아이고, 칭찬받는 것의 문제점. 그죠? 음. 문제는 어떤 게 있냐면 이런 게 있죠. 여기 보면은 요거 일 번 낙심하게 하거나 <clears throat> 일 번 낙심하게 하거나 이 번 어, 역효과 같은 거, 일 번, 이 번 이런 게 있어요. 자, 그래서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남에게 어, 칭찬받으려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고 있죠. 어, 그 다음 여기서 음, 이렇게 여기서 여기 이거 뭘 얘기하고 있냐면 에, 어, 당신 스스로 자신에게, 예, 당신, 그렇죠. 당신 스스로 자신에게 칭찬하라. 이런 얘기하고 있죠. 그죠? 그 다음에 어, 칭찬에 대해 뭐라고 했어요? 정직하고 거짓이 이런 식으로 한다. 그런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이것에 대해서 이제 그 어떻게 하는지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고, 그리고 이 두 가지 방법은 시간 내서 연습할 가치가 충분히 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